퇴직 후 벼랑 끝에 내몰린 우리 단순 노동의 늪에 빠진 이야기. 사장님, 커피 한 잔 더 주세요. 숨이 턱 끝까지 차오르는 폭염 속에서 땀을 뻘뻘 흘리며 겨우 뱉어낸 말입니다. 믹스커피 한 잔으로 목을 축이며 잠시 숨을 고릅니다. 저는 올해 63살 김철수입니다. 30년 넘게 한 회사에 몸 바쳐 일했지만 퇴직 후 제게 남은 건 텅 빈 통장과 초라한 몸뚱이뿐이었습니다. 이 나이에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겠어? 주변 사람들의 말처럼 퇴직 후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택배 상하차, 건설 현장 잡부, 아파트 경비 등 단순 노동뿐이었습니다. 젊은 시절 책상 앞에 앉아 머리를 쓰던 제가 이제는 몸을 쓰는 일을 해야 한다는 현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뭐라도 해야지. 가족들을 생각하며 이를 악물었습니다. 하지만 몸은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밤샘 작업은 고사하고 몇 시간만 일해도 온몸이 쑤시고 아팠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밤늦게 집으로 돌아오는 길 터덜터덜 걸으며 문득 서글픈 생각이 들었습니다. 젊은 시절 꿈꿨던 노후와는 너무도 다른 현실에 좌절감이 밀려왔습니다. 저처럼 퇴직 후 단순 노동에 내몰리는 사람들의 이야기는 흔합니다. 사례 1. 택배 상하차 아르바이트를 하는 박영희 씨 58세. 새벽 2시부터 시작해서 아침 8시까지 택배 상자를 나릅니다. 잠깐 쉴 틈도 없이 컨베이어 벨트 위로 쏟아지는 택배 상자들을 쉴 새 없이 옮겨야 합니다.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쑤시지만 잠시라도 멈추면 쏟아지는 택배 상자에 깔릴까봐 겁이 납니다. 사례 2. 건설 현장 잡부로 일하는 이정호 씨 60세. 땡볕 아래에서 시멘트를 나르고 벽돌을 쌓습니다. 안전모와 안전화를 착용해도 위험한 순간이 많습니다. 높은 곳에서 작업하다 떨어질 뻔한 적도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도 힘들어하는 일을 이 나이에 해야 한다는 게 서럽습니다. 사례 3. 아파트 경비원으로 일하는 최민수 씨 65세. 24시간 교대 근무를 하며 주민들의 안전을 책임집니다. 밤늦게까지 순찰을 돌고 쓰레기를 치우는 일도 합니다. 몇몇 주민들은 갑질을 하거나 함부로 대하기도 합니다. 벼랑 끝 택배 상하차 58세 박영희 씨의 절규 노년층의 위기, 우리 사회의 과제. 새벽 2시부터 아침 8시까지 잠깐 쉴 틈도 없이 쏟아지는 택배 상자들. 박영희 씨의 증언은 듣는 이의 가슴을 먹먹하게 합니다. 58세, 아직은 한창 일할 나이지만 그녀에게 남은 선택지는 택배 상하차 아르바이트뿐이었습니다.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쑤시지만 잠시라도 멈추면 쏟아지는 택배 상자에 깔릴까봐 겁이 납니다. 이 말 속에는 삶의 무게와 절박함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박영희 씨의 이야기는 결코 특별한 사례가 아닙니다. 우리 사회에는 수많은 박영희들이 존재합니다.
퇴직 후 생계를 위해 택배 상하차, 건설 현장, 청소 등 힘겨운 노동에 내몰리는 노년층의 현실은 이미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왜 이들은 벼랑 끝으로 내몰리는가? 첫째, 노후 준비 부족입니다. 우리나라의 노인 빈곤율은 OECD 국가 중 최고 수준입니다. 국민연금 등 공적연금 제도가 충분히 성숙하지 못한 상황에서 개인적인 노후 준비 또한 미흡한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 고령화 사회입니다. 빠르게 진행되는 고령화는 노년층의 경제활동 참여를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기업들은 젊고 생산성 높은 인력을 선호하며 노년층은 일자리 시장에서 소외되기 쉽습니다. 셋째, 사회 안전망 부족입니다. 퇴직 후 재취업 지원, 직업교육 등 노년층을 위한 사회적 지원 시스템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노년층은 벼랑 끝에 내몰려 스스로 생존을 위한 힘겨운 싸움을 벌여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대로는 안 된다. 우리 사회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1. 노후소득 보장 강화. 국민연금 개혁. 노후 소득 보장의 핵심인 국민연금 제도를 개혁하여 더 많은 사람들이 충분한 연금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퇴직연금 활성화. 퇴직연금 제도를 활성화하여 개인의 노후 준비를 지원해야 합니다. 기초연금 확대. 저소득층 노인들을 위한 기초연금을 확대하여 최소한의 생활을 보장해야 합니다. 2. 노년층 일자리 창출. 사회적 기업 육성. 노년층에게 적합한 일자리를 제공하는 사회적 기업을 육성해야 합니다. 공공부문 노인 일자리 확대. 정부와 지자체가 주도하여 노년층에게 다양한 일자리를 제공해야 합니다. 민간 기업의 노년층 고용 촉진 세제 혜택 등을 통해 민간 기업의 노년층 고용을 장려해야 합니다. 3. 노년층 재취업 지원. 직업교육 및 훈련 제공. 노년층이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고 변화하는 사회에 적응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재취업 알선 서비스 강화. 노년층에게 적합한 일자리를 찾아 연결해주는 서비스를 강화해야 합니다. 창업 지원. 노년층의 창업을 지원하여 경제활동 참여 기회를 확대해야 합니다. 4. 사회적 인식 개선. 노년층에 대한 긍정적 인식 확산. 노년층의 경험과 지혜를 존중하고 사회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잠재력을 인정해야 합니다. 연령 차별 금지. 고용, 교육 등 모든 분야에서 연령 차별을 금지하고 노년층에게 공정한 기회를 제공해야 합니다. 세대 간 소통 강화. 세대 간 이해와 협력을 증진하여 함께 살아가는 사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노후 준비 부족. 대한민국 노년의 빈곤을 부르는 빨간불. OECD 꼴찌 빈곤율 이대로 괜찮은가? 저축은커녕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기도 힘들어요. 칠순을 넘긴 김할머니의 한숨 섞인 목소리입니다.
젊은 시절 자식들 키우고 가정 꾸리느라 정신없이 살다 보니 노후 준비는 꿈도 꾸지 못했습니다. 국민연금도 제대로 받지 못하는 상황에서 폐지를 주어 근근히 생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OECD 국가 중 최고 수준의 노인 빈곤율, 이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김할머니의 이야기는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대한민국은 OECD 국가 중 노인 빈곤율이 가장 높은 나라입니다. 노인 2명 중 1명은 중위소득 50%에도 미치지 못하는 빈곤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왜 우리나라 노인들은 빈곤에 시달리는가? 그 근본적인 원인은 노후 준비 부족입니다. 1. 공적연금의 부재. 국민연금의 짧은 역사. 우리나라 국민연금 제도는 1988년에 도입되어 역사가 짧습니다. 따라서 충분한 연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가입 기간을 채우지 못한 노인들이 많습니다. 낮은 소득 대체율. 국민연금의 소득 대체율은 OECD 평균에 비해 낮은 수준입니다. 따라서 국민연금만으로는 노후 생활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사각지대 존재. 영세 자영업자, 비정규직 노동자 등 국민연금 가입률이 낮은 계층이 존재합니다. 이들은 노후에 더욱 심각한 빈곤 문제에 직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2. 개인적인 노후 준비 미흡. 저축 여력 부족, 높은 교육비, 주거비 부담 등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충분한 노후 자금을 마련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금융 지식 부족, 복잡한 금융 상품에 대한 이해 부족으로 인해 효과적인 노후 준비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투자 실패 위험. 주식, 부동산 등 투자를 통한 노후 준비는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지만 실패할 경우 큰 손실을 입을 수 있습니다. 노후 빈곤 문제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 1. 공적연금 강화. 국민연금 개혁, 소득 대체율 인상, 가입기간 확대 등을 통해 국민연금의 노후 소득 보장 기능을 강화해야 합니다. 기초연금 확대. 저소득층 노인들을 위한 기초연금을 확대하여 최소한의 생활을 보장해야 합니다. 퇴직연금 활성화. 퇴직연금 제도를 활성화하여 개인의 노후 준비를 지원해야 합니다. 2. 개인의 노후 준비 지원. 금융교육 강화. 국민들의 금융 지식을 높여 효과적인 노후 준비를 돕는 교육 프로그램을 확대해야 합니다. 세제 혜택 확대. 개인연금, 퇴직연금 등 노후 준비를 위한 금융 상품에 대한 세제 혜택을 확대하여 저축을 장려해야 합니다. 안전자산 투자 활성화. 노년층에게 적합한 안전자산 투자 상품을 개발하여 투자 실패 위험을 줄여야 합니다. 3. 사회적 인식 개선. 노후 준비의 중요성 강조. 젊은 세대부터 노후 준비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미리 준비할 수 있도록 사회적 분위기를 조성해야 합니다. 노인에 대한 존중. 노인 빈곤 문제를 개인의 책임으로 돌리는 사회적 편견을 없애고 노인에 대한 존중과 배려를 실천해야 합니다.
결론. 노후 준비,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과제. 노후 준비 부족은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의 안정성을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정부는 공적연금 제도를 강화하고 개인의 노후 준비를 지원하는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해야 합니다. 개인은 젊은 시절부터 노후 준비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꾸준히 저축하고 투자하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하여 노후 빈곤 문제를 해결하고 모든 국민이 안정적인 노후를 누릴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노후 준비 더 이상 미룰 수 없습니다. 지금 시작해야 합니다.